대부분 정타가 맞지 않고 슬라이스나 뽕샷이 나는 이유는 대부분 다 상체에 있습니다. 상체의 강한 힘 때문에 이 공을 맞추기 전에 어깨가 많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드로우의 형태를 보면 인사이드 아웃을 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어깨나 상체가 아직은 공보다 오른쪽을 향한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릴리즈 되면서 풀리는 과정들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우선 타점을 놓치는 또는 슬라이스가 나오는 이런 형태의 스윙들을 보면은 임팩트 때 가슴 자체가 이렇게 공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히려 이탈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빠르게 임팩이 되기 전에도 상체의 강한 힘으로 공을 놓치고 이탈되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연습 방법은 저희가 이 가슴 자체가 오른쪽 어깨가 나가지 않게끔 공을 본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최대한 가슴이 볼을 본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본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페이스가 조금 더 일찍 릴리즈 되면서 오른쪽으로 밀리는 슬라이스나 뽕샷이나 이러한 상황이 발생되지 않고 오히려 공의 출발이나 타점까지도 더 정확하게 얻어내실 수 있을 건데요. 다시 한번 가슴이 공을 본 상태에서 임팩한다. 최대한 지켜주실 수 있어야 오른쪽으로 나가는 볼들을 최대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가슴이 최대한 볼을 보기 위해서는 탑에서부터 전환 동작부터 더 버티면서 클럽이 들어온다라는 이미지를 주셔야 될 거예요. 더 버티고 때리다 보면은 오른쪽으로 밀리거나 뽕샷, 정타가 맞지 않은 상황보다는 더 이러한 형태로 좋은 구질과 슬라이스 예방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죠. 마지막 하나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하실 때 가슴이 최대한 그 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팔을 자꾸 내려보는 듯한 느낌을 주셔야 실제로 스윙이 들어갔을 때 가슴이 공을 본 상태에서 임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연습하실 때 가슴 자체가 공을 오래 보고 임팩할 수 있다라면 오른쪽으로 밀리거나 찍혀 맞는 이러한 볼들 충분히 잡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